못 참고 광각렌즈 깠다. 노트 텐 플러스. 음, 여기 아니면 언제 써 노트 텐을. 아, 아 근데 나무가 없는 없는 거를 봐가지고 내 생각에는 여기 나무가 없는 게 사람이 베어서 그런 것 같지 않고, 에이 설마 장작을 떼겠어. 그 여기 수목 한계선이라 가지고 <laughs> 나무가 듬성듬성한 거 아닌가. 이렇게 그 내가 듣기로는 마추픽추가 수목 한계선의 거의 경계에 지었다고 들었거든. 근데 마추 아마 여기가 쿠스코보다 높을 텐데 그러면은 뭐 여기도 그거 아닌가. 밑에를 한번 찍어볼까? 어차피 뭐 끈 그 목걸이도 있으니까 목걸이도 있으니까. 근데 현지인들은 여기는 다 안전한, 상대적으로 안전한 지역이라서 그런지 다 그냥 폰 맘대로 쓰더라고. 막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쓰고. 내 혼자 뻘짓하는 것 같긴 한데 뭐 유비무환이니까. 그리고 여기 아까 그 뭐 손 계속 손톱 관리하던 아재는 뭐 이제 돌 깎아가지고 조형물 파는 아재 같은데 뭐 지나가니까 내가 하도 경계를 하는 게 느껴졌는지 그냥 Buenas tardes 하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나 buenos días 했어. 어.